선수 이제 안양한라 진영에서 페이스오프 경기 재개됐습니다. KIM Ki Sung 반대로 돌렸고요.
잘 넣어줬습니다.
예.
지금 같은 경우에는
이번엔 김상욱입니다. 김기성에게 김상욱, KIM Ki Sung 형제가 다시 한번 한 골을 만들어냅니다.
이 두 선수가 뭉쳤을 때는 어떤 팀이라도 주의를 해야 됩니다. 항상 이 두 선수가 공간을 활용하는 능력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에는 KIM Ki Sung 선수가 네트로 들어가는 걸 그대로 김상욱 선수가 봐서 패스를 연결해줬죠. 사실 와이먼 선수가 이것까지 막아주기 기대하기엔 너무나 좋은 찬스라고 할 수 있었습니다.
네. 오늘 오랜만에 다시 뭉친 KIM Ki Sung, 김상욱 형제가 안양한라의 세 번째 골을 이끌면서 이제 스코어는 삼 대 영.